야금야금 이렇게 내조를 해야 돼요. 저희 남편 오늘 나와요. 한창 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와이프 처음 봤네요.
커피 좀 주세요.
네. 안 두고 오셨어요?
네, 깜빡 잊고 안 들고 왔어요.
아, 챙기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매니저님. 네.
네. 어. 진짜 제가 카니발을 또 운전해보고.
그게 뭐예요, 근데 그거는?
어? 나 이거?
응.
이거 떡 준비했지. 거기 또 나눠주려고. 나눠줘서 또 이제 또 해야지. 자, 갑니다. 야, 이 새벽부터 진짜. 아, 그래도 우리 남편 처음 그 아침마당이잖아요. 특강을 하는데 제가 오늘 일일 매니저를 자청했죠. 어, 문 앞에서 딱 이제 오시라고 전화해야 되니까 이때 전화 드려야지 이제.
어, 우리 누님.
네, 여보 내려오세요. 여보 일 층에 거기서 딱 기다리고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네. 하... 자, 케이비에스 본관. 어? <laughs> 왜?
그냥 영어로.
우리 지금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드셨는데 왜 자꾸 왜 영어를 씁니까?
안 나오잖아요.
어? 나와. 검색할 때 봐봐.
어, 나오네?
나오잖아. 에이, 우리 왜 그래? 자, 여기서 딱 기다리면 돼요. 네. 어, 오셨어요.
어, 어, 우리 장 매니저님.
예. 네네네. 아, 타세요.
아, 예.
예, 이쪽으로 좀 상석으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되게 신나는데? 아우, 네, 타세요.
오, 으쌰.
멋지게. 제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좀 떨리실 수 있으니까 저 천공단, 아, 천공, 저 공중단, 아니, 저 뭐야, 저거.
네.
저거 뭐냐.
청심, 청심.
청심환 좀 드시고.
네.
먹어야
맨이랑 밥 아니에요?
뭔가 불안하다.
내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청심 하나 더 가져올 걸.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안전하게 모실게요.
네, 차 잘 보시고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편안하게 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많이 떨리지 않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음.
제가 오늘 많이 떨리네요. <laughs> 제가. 근데 은근히 제가 매니저 따라가니까 좋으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눈 까지짓고 딱 서 있을게.
<laughs>
알았지? 이렇게 바람잡이 이렇게 우와 이런 것 좀 해줄게요. 야, 케이비에스가 자 눈앞에.
너무 빨리 왔다.
예, 아이 빨리 와야죠 지금.
<laughs> 역시 베스트 드라이버.
아, 그럼요. 예, 빨리 와서 미리 기다려야죠.
네, 진짜 옛날에 케이비에스 진짜 자주 왔는데요.
예.
보이는 라디오 할 때.
아, 맞네. 옛날 생각 떠오르네. 이 보이는 라디오 할 때 맨날 퇴근 끝나자마자 맨날 여기 와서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첫 번째로 문자 보내.
맞아.
어, 영란님 오늘도 이쁘시네요.
저기서 맨날 기다렸는데.
여기 여기 여기서 맨날 기다렸어. 진짜 옛날 생각 난다. 오케이.
예.
오!
어.
<laughs> 자, 좀, 좀 더 앞으로 가. 응.
지금 박으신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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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밑에 범퍼 좀 아주 끓기는 거 어때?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아, 자, 됐습니다. 내리세요. 여기 근데 너무 좁아가지고 이거 괜찮은 거야?
나중에 뺄 때만 잘 빼면 돼.
자, 됐습니다. 내려주시오.
빠바바바.
네.
내리시죠.
이거, 이거 괜찮지? 봐봐. 너무 쏠렸다.
아, 내가 주차할게, 다시.
<laughs> 됐어. 자, 가시죠.
안 무거우시겠어요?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시죠.
코너 속의 코너.
뭐야?
전, <laughs> 전참시, 네, 오늘.
<laughs>
예, 네.
이렇게 신이 났어. 이런 거 보면 참 준우랑 닮았어.
아, 네.
왜 뭐가 막 신이 나시나 봐요.
생방, 거기다가 공중파야.
어, 그렇지. 여보 대단한 거야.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이런 프로그램도 잡아주시고요.
그럼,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붓기, 얼굴 붓기 좀 빠지게. 예, 예, 예.
주시죠. 어, 작가님.
아, 네네네. 응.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지금 하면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야.
어, 메이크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메이크업도 중요하기 때문에 떡 좀 갖다 드려서 특별히 신경 쓰라고 얘기해야겠어. 야금야금 이렇게 내조를 해야 돼요. 우리 남편 한창 잘 부탁드립니다. A급 장영란 올림. 아, 이거 떡 드시면서 예, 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떡 드시, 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얼마나 떨릴까? 난 내가 이렇게 떨리냐.
첫 방송도 아닌데 왜 그러냐고.
어? 초생방송이지.
아, 그래?
초생방송이야. 아니, 무료 특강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각계 유명한 사람 인사가 나와가지고 하는 거야. 크, 잘생겼다. 우리 남편 좀 잘생겼죠? 훌륭하시죠? 네. <laughs>
아니, 근데 그 나오시는 한의사분들이 한 분은 저 학부생 때 저 과대표 할 때 교수님이셨고, 어, 저 또 한 분은 저 박병무 이사님 저희 사돈 어르신이에요.
응. 어. 진짜로? <gasps> 봐봐. 응. 사돈어른이야. 박병호 이사장님 사돈어른이 나와. 한마디로 우리 그 동생의 와이프의 아빠.
동, 동생의
다 의사시잖아요.
예. 여보 연예인 같아.
<laughs>
와, 진짜 멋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어, 오셨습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laughs> 아셨습니까?
잘 지내셨어요?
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이름 얼마나 욕과. 어? 어?
<laughs>
어떻게 보면 저의 은사님이시기도 하시고.
아니 그러니까 나
인사님, 인상 너무 좋으시죠?
네.
방송 잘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 근데 이 창희가 나온다 그래가지고 아이 그럼 얼굴도 볼 겸 해가지고 그래서 왔어요.
어. 그러니까.
커피 없나요, 매니저님?
커피 사러 갔다 올게. 커피 하나 먹어야 돼.
<laughs> 아.
진짜. 알겠습니다. 커피 사러 갔다 올게요.
잘 다녀오세요.
음, 네, 쉬고 있어요, 오빠.
아, 매니저리 보통 일이 아니다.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준수한테 잘해야 되겠어. 다 인사드리고 또 커피도 또 사러 가야 되고. 이야.
안녕하세요, 교수님.
나는, 나는 갑자기 엠씨가 왔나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머. <laughs>
아, 왠지 이미 지치네 지금. 방송 들어가기 전부터. 가만있어 봐. 커피 한 잔 빨고 가야 되겠어. 안 되겠어. 커피 하나 빨고. 아, 준수한테 잘해야지. 안 되겠어. 나 너무 떨려. 내가 <laughs> 방송하는 것도 아닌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이빨이 이 정도로 떨렸다니까 진짜. 나는 한밤의 티비 리포터를 했거든. 매일 생방을 했어. 일 년 넘게 했단 말이야. 근데 늘 떨렸어. 어, 근데 아마 한방의 리포터? 한방에 그래? 그거 첫 회 때 진짜 떨렸어. 첫 공중파 지출인의 생방이야. 근데 대본 이걸 외워야 돼. 권상우 씨 만났는데 권상우 씨가 너무 좋았었고요. 자, 오늘은 어떤 영화를 보실지 한번 만나보시죠. 이게 약간 그 리드 멘트가 한 네다섯 줄 되거든. 그걸 못 외워. 그래서 진짜 얘 잘라 말라 항상 그 개편 올라가면 얘 잘라 말, 마라 이러다가 인터뷰는 또 잘해 내가. 또 밝은이가 또 하고. 어, 그렇게 된 거야. 그 한밤의 리포터 그 자료화면 있을 거예요. 에스비에스. 어, 그냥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아침마당 방청객으로 오신 거야? 아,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아, 좀 이따 저희 남편 오늘 나와요. 한창. 어, 사진 찍어 반응 좀 잘해주세요. 반응 좀. 어, 어. 떡 좀 드려야지. 어, 떡 좀 주세요. 이거 일부러 떡 맞췄잖아. 어, 떡 맞췄잖아. 한창 나올 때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알겠죠? 잘 부탁드릴게요. 좀 이따 뵐게요. 네. 안 계셔? 아, 저 리딩하러 갔나 보다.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웬일이야. 나 진짜 이거 A급 장영란 안 와도 나 혼자 따라왔을 거야. 그래서 내가 따라가는 김에 같이 찍으면 어떠냐 물어본 거지. 남편 혼자 어떻게 보내. 떨리는데 내가 옆에서 또 응원해줘야지. 저기 앉아있다가 아, 커피 한 잔씩 먹어. 커피 한 잔씩 먹어.
안녕하십니까.
어, 아유, 아유, 커피 좀.
네.
네, 응. 이거 커피 좀 주세요.
네. 슬리브 안 두고 오셨어요?
네, 깜빡 잊고 안 들고 왔어요. 죄송합니다.
아, 네.
예. 음.
다음부터 꼭 슬리브 챙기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게 까다로우시네.
슬리브는.
<laughs> 죄송해요. 급하게 오냐고 좀 멀어서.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 네네네. 목요 특강. 얼마나 지금 떨리시겠어. 아, 네 분이서 하시는구나. 신발 페라가모로 사줬어. 어, 오늘 위해서. 남편 원래 명품 신발 안 신거든. 처음으로 봤더라. 페라가모에서도 그러더라. A급 장영란 잘 본다고. 난리 났어. 다 봤대. 그래서 구독 때 내가 다 확인했어. 다 보여. 페라가모 거기에도. 난리 났어.
실장님 삼십 년 서 있었는데 이런, 이런 와이프 처음 봤어요.
응. 진짜? 감사해요. 우리 아들 같아. <laughs> 내가 떨려 지금. 이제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아시나요? 치타. 어? 정보가 샌 것 같은데요. 치타 같은 경우는 이 초 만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침마당 목요 특강입니다.
한방 신경정신과 전문의 한창 선생님이십니다.
한의사 전문의 한창입니다. 요 며칠간 비 오면서 무릎이 많이 아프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안 아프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시원하게 풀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을 워낙 잘하셔서요. 규율을 중시하는 약간 상사, 엄한 엄한 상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서는 물론 양반다리를 하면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장시간 하시고 나면 오히려 골반의 부담을 많이 느끼시게 돼요. 그래서 다리를 그럴 때는 쭉 펴시고 밑에다 쿠션을 받쳐주시면 다리의 부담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문제 드리겠습니다. 도끼가 근데 여덟 개가 있어요. 잘 들어주셔야 돼요. 도끼가 여덟 개.
커피 한 잔 커피. 커피 드릴게요. 내가 강의했어. 내가 강의했어.
<laughs> 혼나겠다 진짜.
남편이 계속 찾으니까 생방이고 되게 중요하지. 이 한의사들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강의지.
웃으시는 게 신상이다.
아, 고생하셨어요. 응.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보 너무 잘했어. 왜 이렇게 잘했어? 여보 중간에 나 찾았지?
어, 계속 봤어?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 찾았어?
예뻐서.
예쁜 게 아니라 좀 떨려서 무슨 엄마 찾는 애기처럼.
그지?
어.
자, 고생했어. 내가 음, 수고비.
뭐야? 와, 오늘 벌어놓은 거야?
어, 수고비야, 수고비.
대박. 우와. 우와, 괜찮다.
아, 좀 아쉽다 그런 게 있긴 있어.
아니야, 너무 잘했어.
완벽하고 싶은 내 마음.
아니야, 그 정도면 충분해, 여보.
고맙습니다.
그럼. 자, 출발. 안녕.